휴게소에 들려서 요거 잠깐 꽂고 아이스박스도 두 개 가지고 왔어요. 하나는 음료수만 잔뜩 넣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먹을 거. 커피 한 잔. 단 거 먹으니까 기분 완전 좋아지는데? 와, 진짜 오랜만에 설치한다 이거.
따라따따. 장갑을 껴야 돼요.
도킹하는 부분을 이렇게 깔끔하게 도킹 안 하고요. 그냥 따로 단독으로 설치했어요. 저기 뒤 보이는 view 있는 쪽을 우레탄 창을 설치하면 될 것 같아요. 우레탄 창. 이렇게 여기 묶어줘야 돼요.
어차. 조명을 여기 안에다 다 넣었어요. 알전구 혹시 다 들어가더라고. 으차. 여기다 올려놓고 이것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목욕 가방 거치했었잖아요. 차에 기스도 날 수 있고 위험할 수가 있어서 방법 알려주시더라고요. 얇은 원단 같은 거 대고 이렇게 거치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알려주셔서
저도 이렇게 했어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많이 배워간답니다.
아, 점점 추워지는데? 추워 추워. 오늘은 쉘터를 가지고 와가지고 쉘터 안에서 요리를 할 예정입니다. 여기 개수대 뜨거운 물도 나오더라고요. 여기다 걸어볼까?
뜨거워. 오케이.
메인 조명을 켜주겠습니다. 환해졌다. 꺼낸 김에 첫 캠핑했을 때 전구 샀던 건데
얼마 만에 데리고 나온지 몰라요. 딴딴따라라란딴. 예쁘다. 오케이.
하이도프 가스 난로 켜고 있으려고요.
바닥 부분에 올려가지고
여기에 오케이. 배추전 만들어 먹을 거거든요. 부침가루하고 튀김가루 같이 갖고 왔어요. 더.
와, 시원해. 예뻐져라, 예뻐져라. 작은가? 얼굴이 큰 거야. 비 온다.
추워, 추워. 덮고 있어야겠다. 여기 시에라카비 먹을까?
순간 바람 부는 게, 와, 여기 문경 왔어요, 문경.
맛있겠다. 바람 부는 거 봐. 쉘터 접어가지고 저기 한쪽에다가 <laughs> 놔뒀어요.
다 먹었다.
이따가 여기 STS 리조트 있거든요. 여기 스파 있더라고요. 스파. 뜨끈하게 몸 좀 지지고 오려고요. 몇 시까지 하지? STX 리조트 스파.
든든하구만. 바람 봐. 무서워.
하루의 끝엔 어둠마저 지고 그 길 위에 비.
원두. 깎아? 여기 접시에다가 먹자. 바다 코코넛하고 그리고 쿠쿠다스 그리고 2개.
지나간 기억은 풍경으로 남아 바람길 따라 흩어진 너와 함께한 시간 다시 그때로 돌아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빛으로 물들어 우리 이제는 다시 내게 Here's my
추워서 문 닫고 와야겠다. 밖에. 헉, 추워, 추워, 추워. 와, 추워, 추워.
눈 왔어요, 눈. 아, 추워, 추워. 모자 쓰고. 잠바 입고. 와. 아, 추워, 추워, 추워.
I feel the attraction burning slowly, slowly, like a lit cigarette. Draw me in, take my hand. Now you know me better than I do.
선크림 바르고 가야겠다. 눈 들어온다. 준비하고 가야겠다. 모자를 쓰고 단디 입고 나가야 돼요. 추워.
아, 뜨거워.
1km, 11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